안녕하세요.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박천생입니다. 공황장애 증상으로 의심되는 잦은 공황발작이 정말로 한의원 치료만으로도 호전될 수 있는지 문의하신 것으로 사료되는데요. 당연히 가능할 뿐만 아니라 한의학적인 치료만의 장점도 많고 또 의외로 빠른 효과를 보일 때도 많습니다. 그런데 먼저 문의하신 증상이 진짜 공황장애로 인한 공황발작인지 아니면 또 다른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공황발작 증상은 공황장애가 아니더라도 나타날 수 있고 공황발작과 유사한 증상을 보이는 다른 병증도 많기 때문입니다. 공황장애는 특별한 이유 없이 갑자기 나타나는 호흡곤란이나 심계항진, 식은땀, 어지럼증, 수족냉증 등의 자율신경계의 병적 반응을 보이는 공황발작으로 죽을 것만 같은 공포감을 불러오는 병증으로, 이러한 공황발작의 재발을 두려워하는 마음, 즉 예기불안을 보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즉 공황발작과 예기불안 이 두 증상으로 인하여 정상적인 생활이 어려울 때 비로소 공황장애로 진단하게 됩니다. 공황장애가 발생하는 원인은 무척이나 다양한데요. 결국 불안과 공포를 감지하고 조절하는 편도체와 해마라는 뇌 영역이 급격한 스트레스나 지속적인 압박으로 인해 그 기능이 손상되거나 저하되면서 공황장애를 포함한 여러 불안장애가 발생하는 것으로 이해되고 있습니다. 한의학적으로 공황장애는 체질적으로 예민하게 타고난 문제와 더불어서 평소 정신적, 신체적 체력이 저하되면서 장부와 기혈의 균형이 무너져서 발생하는 것으로 이해합니다. 실제로도 정신적 갈등이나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물론이고 충분한 수면을 하지 못하거나 제때 식사를 하지 못하고 피로가 장기간에 걸쳐서 누적될 때 공황발작은 더 잘 발생합니다. 공황장애는 한의학적인 치료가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한의원에서 공황장애와 관련된 공황발작을 치료할 때는 뇌신경계 흥분을 강제로 억제하는 약을 쓰는 것이 아니라 한약치료, 침뜸치료, 약침치료, 추나요법, 감정자극법 등의 다양한 치료 방법을 적절하게 활용하여 장부 기혈의 균형을 바로잡고 체질을 개선하면서 체력을 증진시킴으로써 스스로 자신의 감정과 스트레스를 조절하는 힘을 길러줍니다. 그래서 치료 과정에 졸리거나 살이 찌고 머리가 멍해지는 등의 부작용이 거의 없고 약물에 대한 의존성이나 중독성에서도 자유롭기 때문에 치료 완료 이후에는 복약을 중단하더라도 공황장애 증상이 다시 심해지는 반동현상 또한 훨씬 적어서 공황장애를 안정적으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 참조하셔서 공황장애와 관련된 공황발작이 의심된다면 가까운 한의원에서 정확한 검진과 자세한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